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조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하기 전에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에서 많은 활동 부탁드리고, 자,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퀴즈인데 약간 퀴즈.
네. 네.
성매매, 아니, 이건 퀴즈가 아니다. 이건 그냥 해야 되겠다.
음. <laughs>
성매매하고 온 남편을 알아채는 법.
아.
성매매하고 온 남편, 분명히 성매매를 예전에 과거 전과도 있고 한 것 같아.
음.
술도 안 먹고 왠지 한 것 같은데 과연 하고 왔냐 안 하고 왔냐.
어. 네. 알아채는 성매매랑 성관계랑 다른 거예요, 지금?
다른 성관계는 더 포괄적 개념이잖아.
어.
성관계는 뭐 상간녀랑도 할 수 있고, 뭐 상간남이랑 할 수 있고, <laughs> 성매매로 할 수도 있고, 뭐 원나잇으로도 할 수 있고, 이게 성관계고, 성매매는 성매매.
어. 그죠. 근데 딱 그 얼굴을, 어. 그쵸. 그럼 많은 성관계 중에 딱 성매매만, 되게 신기하네요.
성매매도 제가 이건 좀 비밀스러운 얘기긴 한데, 남자들의 세계에서 저는 이제 쭉 오랜 세월 살았죠.
음. 음.
지금 저도 연식이 꽤 되더라고.
음.
<laughs> 생각했어 지금 거의.
<laughs>
쭉 보건대 지금 뭐 어쨌든 뭐 60년대생, 70년대생, 80년대생, 뭐 90년대생까지 할 것 없이 남자로서 일평생 동안 성매매를 한두 번은 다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상습으로 또 하는 사람도 있어.
음. 음, 음, 네. 어.
저는 안 합니다. 전 바로 났어.
<laughs> 오해를 풀고 가야 되겠네요.
옛날에 그 저기 뭐 유흥탐정이라고 그 성매매만 전문적으로 찾아주는 그런 업체가 있었어요.
음. 음, 음. 전화번호만 넣으면 그냥 어떤 유흥업소 갔는지 쫙 나오는 거 있었죠.
전화번호 넣으면 모든 성매매, 뭐 암마니, 오피스텔이니 모든 성매매 업소를 다 거기 장부를 다 쫙 해가지고 최근 뭐 10년 안에 또는 5년 안에 성매매한 이력이 다 나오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음. 맞아요. 금액도 되게 비싸지 않아서 한동안 되게 열풍이 불었었던 것 같아요.
3만 원. 근데 이제 제 전화번호는 늘 이거 좀 바꾼 적이 없거든.
네.
제 휴대폰으로 예전에 카페에다 그냥 떡하니 딱 해가지고 그냥 쭉.
음.
저는 세컨 폰도 없어요, 지금까지.
어.
보통은 제가 이런 일을 하면 뭐 세컨 폰. 저는 그냥 번호 그거 하나야.
음.
저는 카톡 프사도 그거 하나 20년 동안.
음.
<laughs> 20년이 뭐야.
음. <laughs>
아, 카톡이 생긴 이후로 한 번도 안 바꿔. 프사를 왜 바꿔?
네. 음.
한 번 바꾸기 시작하면 계속 바꿔야 돼. 그냥 일관되게 가는 거. 특히 그 상간녀가 바꿨다고 나도 바꾸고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그쵸.
아이, 카톡으로 프사로 싸우지 마시라고.
카톡으로 싸우잖아요.
그래서 저는 휴대폰 번호가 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궁금하신 분들은 3만 원만 내면 제 번호 가지고 조회하면 되잖아요.
음. 음, 음, 음.
저는 자신 있지.
네.
없어.
어.
안 나와. 최근 10년 동안만 아무리 뒤져봐.
음. 음.
자신 있어. 비록 음주 가무를 좋아하긴 하지만 성매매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의 이런 성매매하는 사람들 심리를 워낙 꿰뚫고 있으니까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음주 가무를 좋아하긴 하지 제가.
어.
제가 또 모창을 잘하기 때문에 또 이게 또 아주 비슷합니다.
네.
<laughs> 히든싱어 나가야 돼. 자, <laughs> 사소리 너무 길다.
음, 음,
또 댓글 달린다. 이거 잡소리 너무 길다.
음, 음, 음,
빨리 본론만 얘기하세요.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음,
자, 성매매하고 온 거는 뭐냐면 이제, 일단 첫 번째는, 일단 이게 성매매가 약간 트렌드, 요즘에 트렌드고, 이게 성매매가, 좀 약간 들키지 않고, 약간, 그거는 진짜 어느 시절이나 성매매는 트렌드인 것 같아.
음, 음, 음.
예전에 뭐, 한 7, 80년대는 그런 어떤 사창가?
잠깐, 촌, 예,
뭐 미아리, 뭐 청량리 뭐 이런 유명한 사창가 중심의 성매매인데, 이제 그 단속이 이제 심해지면서 그게 이제 지하로 숨으면서 이제 점조직으로 해가지고 이제 오피스텔, 안마는 전통적으로 80년대, 90년대 쭉 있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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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신종 생긴 게 이제 2000년대부터 생긴 게 이제 오피스텔 성매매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진화하는데, 어쨌든 성매매도 간간히 하고 또 내 남편이 과거에 또 전과도 있고 그러면 이게 분명히 하고 안 온 거냐 안 온 거냐 이게 좀 체크할 필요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뭐냐면 일단 오자마자 원래 안 그랬던 사람이 바로 화장실 들어가서 씻는 거지.
어, 맞아요. 네, 네, 어, 네. 오, 씻고 오지 않아요, 보통?
그거는 의심해 볼 만해. 옷 갈아입지 않고 씻어.
거기서?
에?
거기서 씻고 오지 않아요?
아, 씻고 오는 경우도 있는데 안 씻고 오는 경우, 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 아, 어, 아, 좀 씻기가 좀, 아, 어,
예. 또 하기 전에 보통 씻는다고 하더라고요. 씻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전에 들은 말이에요. 하기 전에, 저는 같은 남자들의 생각, 남자들끼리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죠.
성매매하는 인간들이 나한테 다 얘기해. 내가 이렇게 이런 데서 방송하지 모르고, 자식들.
어,
내가 걔네들 실명은 내가 거론하지 않겠다. 근데 걔네들이 하는 얘기로는 하기 전에는 반드시 씻긴대.
어, 어, 음,
왜냐면 여자애가 이제 그걸 거부하는, 이제, 그리고 여자애가 씻겨주는 데도 있고, 안마 같은데 여자애들이 뭐 별거 다 해준대.
아, 어, 어,
그냥 막, 뭐 온몸을 다 핥아주고 다 씻겨주고.
진짜?
그러니까 거기 중독되면 그렇게 못 태어나나 봐.
음, 음, 음.
난리가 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근데 이제 하고 나서 씻는 거는, 그거는 옵션이죠. 옵션.
아, 그래, 빨리 집에 가려고 하는구나, 근데.
그냥 급하면 또 금방 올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이제 씻었다고 하더라도, 아내는 알잖아.
음.
그 집에서 나는 그 비누 냄새라든지, 향이, 다른 향이 나면 이건 이 시간에 갑자기 퇴근했는데, 그 얼굴은 빨개져가지고 나타나가지고, <laughs> 얼굴 빨개져, 분명히 약 먹은 눈인데, 나타났는데 바로 글로 들어간단 말이지.
그 향이랑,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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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음,
그러면서 자꾸 이 흔적을 지우는 거지. 그러니까 옷도 안 갈아입고 바로 들어간다는 건 뭔가 관계를, 뭐 성매매가 아니더라도 만약에 뭐 상간녀가 존재한다면 카섹스를 하고 왔다든지, 예, 그럴 확률이 좀 있다.
어, 음, 네.
그러니까 업소에서 씻는다 그래도 냄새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씻는 거다.
그러니까 좀 치밀한 남자들은 그거조차도 이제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원래 집에 오자마자 바로 씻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인 경우는 아니고 원래는 안 씻고 그냥 이제 뭐 옷만 갈아입고 하는데 갑자기 막 씻는 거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옷을 갈아입고 씻는데 먼저 들어가는 거지.
예. 아,
근데 뭐 볼일 보러 들어가는 것 같은데 물소리도 좀 나고 약간 보면 느낌 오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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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리고 이제 과거 전과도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뭐냐면 이제 이 카드 내역을 봤는데, 이건 카드 내역을 봤을 경우인데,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여자들의 세계는 이제 그 성매매 세계를 잘 모르니까 여자들끼리 <laughs> 의견이 분분해.
아, 진짜.
보면 이게 글이 딱 올라오는데 분명히 18만 원, 뭐 15만 원, 18만 원, 20만 원 뻔해.
뭐라고 지킬까요? 응, 어, 응,
그리고 한 2시간, 1시간, 2시간 요 정도 있다 왔다.
어, 음, 음, 어,
술도 안 먹었다. 이게 뭡니까?
과거에는 성매매 한 적도 몇 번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건 100% 성매매라고 보면 되거든요.
어, 100%죠. 음,
과거에도 이력이 있고, 그리고 1시간, 2시간이고 술도 안 먹고 18만 원.
음.
그리고 이름도 야리꾸리하고.
뭐라고 지켜요, 보통? 그 업소 이름을.
아, 그거는 워낙 심지어 주식회사로 찍히는 경우도 <laughs> 주식회사 탱탱.
<laughs> 그래요? 주식회사?
아, 요즘에 그래. 아니, 어지간한 강남에 진짜 프로급 룸사롱 같은 데는 이 카드로 긁잖아요.
어, 어.
주식회사로 나와.
아, 회사처럼 이렇게 돼요?
그럼.
어, 참.
아니면 무슨 하여튼 희한하게 하여튼 뭐 대놓고 무슨 무슨 옛날처럼 뭐 옛날식으로 그런 룸사롱 이름이 그렇게 딱 나오지 않아요.
음, 음. 어,
뭐 무슨 그렇게 안 나오고 회사처럼 나온다니까 거래처처럼. <laughs> 그래서 감쪽 같아.
어.
그래서 그거는 알 길이 없어.
그럼 진짜 모르겠다. 예, 음.
알 길이 없어요. 알 길이 없어. 안마 같은 경우도 뭐 이제 마사지샵 같은 데도 이제 선택적 성매매인데 이제 뭐 태국 마사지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커플끼리 간다든지 뭐 여자가 가면은 그냥 진짜 태국 여자가 진짜 안마만 딱 하는데 또 남자만 가면 또 거기서 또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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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아, 진짜요?
돈을 얼마 더 주면 태국 여자가 그냥 해준다는 거야.
어, 어,
걔네들도 돈 버는 거고 또 그 돈 맛을 아니까 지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laughs> 더 많은 돈, 태국에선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주인이랑 약간 나눠 먹게.
어.
그러니까 그런 데는 성매매도 병행한다고 보시면 돼.
아, 그럼 들켰을 때, 나 그냥 몸이 찌뿌둥해서 태국 마사지 바꾼 거다. 이렇게 잡아떼면은 전혀 모르겠네요.
어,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진짜로 카드 긁은 것도 태국 마사지로 나오고 그런 데는 태국, 타이 마사지, 타이 마사지다.
어, 어, 어. 그리고 거기 이렇게 광고나 이런 거 보면 그냥 건전 마사지로 나오니까.
이거 건전 마사지다.
어, 어,
줄임말로 그 성매매하는 사람들끼리는 건마라 그러더라고.
음. 건,
건마다 이거. <laughs> 건마냐 아니야. 건마 아니야. 무슨 건마야. 건마는 아니고 했을 확률이 높지. 남자는 왜 가?
어.
그리고 왜 가격이 왜 음.
어, 옛날에 저 다니던 태국 마사지 샵에서 우리는 뭐 불법 성매매 그거 안 합니다라고 딱 대놓고 했는데 그런데도 그냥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놓고 합니다. 그럼요. 그럼 남자끼리 가면 또 귓속말로 다가와서 오빠 할 거예요?
<laughs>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음.
막 태국말로 아, 할 거야. 이러잖아. 약간 이게 태국이나 베트남 애들이 약간 이렇게 성대를 울어야 되는 거거든.
아, 어, 음.
사와디캅 이러면 못 알아. 사와디캅. <laughs> 이렇게 성대를 울어.
아, 웃겨.
그래야지 태국말 이게 정도.
네. 음.
그러니까 오빠 할 거야. 막 이렇게 한다니까 걔네들이.
음, 음, 음.
아, 제 얘기는 아니고 이제 전 얘기 많이 들으니까 전 정보를 아니야.
아, 너무 강조하시니까 약간 더 의심스러워요.
제 전화번호 너래니까 이제 10년 동안 안 나와.
아, 다 알죠.
깨끗해. 음주 가무까지만 좋아합니다.
음, <laughs> 네.
진짜. 자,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18만 원, 20만 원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어, 어.
18만 원, 20만 원은 거의 정찰, 그거는 거의 한 10년 동안 고정된 거의 그 성매매 비용이라고 보시면 돼.
그치, 그치. 어. 진짜.
물가 인상률과 연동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정해져 있나요, 거기? 뭐 몇 시간? 이렇게 한두 시간?
그럼요. 그 딱 정해져 있죠.
어.
1시간 반, 뭐 2시간 또는 1시간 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죠.
한 시간 반, 두 시간?
그래서 얄짤없지.
음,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딱 가는 거지. 아니면 초과하면 이제 초과금을 내는데,
아니, 근데 그러면 되게 비싸진 않다. 이게 술값이랑 이런 게 포함된 거 아니면 그냥 딱 성매매만, 성매매만요?
아니야, 아니야. 성매매만이죠.
아, 어.
술값이 어디 있겠습니까? 거기서 뭐 술을 왜 먹어?
아, 그치.
가서 그냥 무조건 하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카드 내역 18만 원, 20만 원 선이고 한두 시간이고 술도 안 먹었고 하여튼 과거에 전력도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100%다.
100%입니다. 그걸 또 유심히 보셔야 되고.
음. 아니, 근데 왜 이걸 카드로 결제해요? 아내가 알 수 있는데? 모를 거라 생각하는 건가? 안 볼 거라 생각하는 건가?
그렇죠. 이제 무심코 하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이제 거기서 잘 위장을 해주니까 뭐 주식회사로 <laughs> 나오기도 하고 무슨 거래처로 나오기도 하고 뭐 현금을 또 딱 또 18만 원만 딱 찾는 인간이 있어요.
아. 너무 성의가 없다. 그래도 아내가 있으면 그래도 현금으로 결제한 성의를 보여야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현금이 일주일에 매일 한 일주일에 한 번씩 18만 원씩 찾는다는 거야. 이거 성매매입니다. 제가 얘기했지.
어, 그치.
역시 뒤캐봤더니 성매매하고 다녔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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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실직고 하라 그랬더니 다 실토한 거야. 그래 미안하다고. 또 성매매하는 사람들이 그 이혼 불사형이 아니야. 대부분 양다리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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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내에 대한 마음도 있는 상태가 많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간 게 아니기 때문에 몸만 간 거기 때문에 그냥 쾌락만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아내와의 애정전선은 이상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 이제 성매매.
음,
세 번째는 뭐냐면
음,
이상하게 여자는 분명히 없어.
네.
뒷조사도 좀 해봤는데 상간녀가 존재하진 않는데 부부관계를 거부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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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요. 남편들은 아니라 그러겠지? 근데 저는 알지.
네, 네.
남자들의 심리를.
음, 음,
생리적인 현상도 알지. <laughs> 남자랑 보낸 세월이, 응? 중학교, 고등학교, 군대서부터 지금까지 직장도 남자하고 예전에 그 한전에 그 본사 했을 때도 거의 남자고, 뭐 여자들은 그냥 상용원이라 그래서 계약직 몇 명이나 있고, 다 남자들이잖아요.
음, 음,
남자 세계는 제가 누구보다 잘 알지.
음,
나이도 지금 먹을 만큼 먹었고, 제가.
음,
여자가 없는데 부부관계를 거부한다?
음, 아, 음,
성매매하고 다니는 겁니다. 거의 그거는 8, 90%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딘가 풀 데가 있는, 혼자 해결한다? 혼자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음,
물리적으로. 그 맛을 모르면 혼자 해결이 돼.
음, 음,
그 성관계에 대한 어떤 그 맛이라고 표현이 그런데 그 맛, 그런 자극적인 맛을 경험해보지 못하면은 뭐, 그냥 뭐 스님들이나, 뭐 스님들도 물론 뭐 가끔 내려와서 속세 자꾸 하고 룸사롱도 다니고 하는 거 내가 알고 있긴 한데, 뭐 무당도 마찬가지.
자극을. 음,
무당들도요, 세련됐어요. 다 젊은 무당은 이쁘고 막 스포츠카 타고 다니고 그래.
음, 음,
무당들이 뭐 옛날처럼 고루해가지고 막 이상한 소리 내고 이러지 않아.
음,
멀쩡해. 평상시에 대화가 그냥 대학생이라니까.
음,
그러니까 다 그러는데 그런 분들 그렇게 아예 속세를 떠나가지고 진짜 안 하는 경우, 또는 이제 군대 같은 경우도 그러잖아요.
음, 음, 음,
군대를 이렇게 가면 남자들이 한창 왕성할 때 가잖아요. 20대 초반에 가는데 그때 얼마나 왕성해.
네, 네, 음,
감히 말하건대 20대 초반, 10대 후반 때의 남자의 성욕은 정말 여자들이 상상하기 힘들 정도야.
음, 어,
오죽하면은 그 성욕이 해소가 안 되면 밤에 막 꿈을 꾸면서 몽정을 하고, 그게 성욕이 너무 넘쳐.
맞아, 맞아.
근데 군대 가서 성욕 때문에 사고 나는 경우 없잖아.
음,
성욕 때문에 아무 문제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 맛을 모르면은 안 할 수는 있어.
모르니까 그냥 자위만 계속 했던 사람은 <laughs> 평생 자위만 하다가 인생 끝나는 건데 안타까워, 불쌍하긴 하지.
음, 음, 음. 네. <laughs> 되게 불쌍하다.
근데 그거 해봤고 또 아내랑도 또 합을 맞춰봤고 또 예전에는 또 뭐 신혼 때까지는 또 그렇게 열심히 하더니 갑자기 인간이 갑자기 막 부부관계 거부하고 막 몸이 안 좋다 그러고 왠지 그러면서 근데 여자는 없어.
어. 네. 그치. 음, 음.
성매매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다른 데서 풀고 있는 거네, 그러면.
의외로. 그럼 그거 반드시 그 뒤를 캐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성매매 업소에서 더 자극을 많이 받으니까 아내하고 하는 이런 그냥 정상적인 거는 흥미를 또 못 느끼고.
그럼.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 많다. 그러니까 이 딱 세 가지.
그럴 수 있겠다. 음, 음, 음,
바로 씻는 거, 그리고 한 18만 원에서 20만 원인데 한두 시간 비는 거. 그리고 여자는 분명히 없는데 부부관계를 거부한다?
음, 음,
아예 그 모르면 몰랐지 그런 맛을 아는 사람들이 그걸 안 한다?
음, 음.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뭔가 섹스 파트너가 있거나 성매매하고 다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
아, 진짜. 그쵸.
이게 확률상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뭐 신은 아니니까 100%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확률상 굉장히 높다.
그쵸. 이게 여자분들은 성매매에 대한 부분에 아예 무지한 경우가 많잖아.
라고. 응.
저도 지금 금액이 18만 원인 걸 처음 알았어요.
그럼, 아이고, 저한테 물어보시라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이런 거를 이제 좀 정보를 알고 있어야 남편을 좀 파악할 것 같아.
시각각. 그럼, 그걸 아는 게 힘이라니까.
남자들한테는 더 쉽게 열려 있잖아. 이런 세계들이, 이 성매매 세계들이.
그럼요, 그럼요. 많이 열려있지. 옛날에 더 많이 열려있었죠.
그쵸.
지금은 그래도 많이, 남자들의 세계가 많이 축소된 거지.
많이 축소되긴 했지만 본능은 변하지 않으니까 살아있을 것 같아.
옛날에, 본능은 변하지 않지. 그럼요. 자, 그렇게 하시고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에서 많은 활동 부탁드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네, 안녕.
안녕.